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날씨가 이제 조금 더워지기 시작했죠. 네, 이제 점점 이제 여름에 접어드는 것 같아요. 저 어저께까지 바닷가에 있었는데 아직은 들어가기는 추운데 그래도 바람이 시원한 바람. 네, 예, 수영까지는 힘들지만 발을 담그고 아직은 좀 놀아도 괜찮은, 그래도 좀 차갑긴 하더라고요. 네. 오늘은 제가 좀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끌어당김의 법칙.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뭘까요? 내가 소망하는 거, 원하는 거, 이루고자 하는 거, 아니면 나의 생각대로 세상이 움직여지길 바라는 거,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긍정의 에너지로 뭔가 그것들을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자석 같은 어떤 힘? 이게 끌어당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석 같은 힘. 예. 그러면은 우리가 무엇을 끌어당기고 싶을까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끌어당김의 법칙에 적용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오늘 한 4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가 자녀를 끌어당기는 법칙. 자녀를 어떻게 하면 끌어당길까? 두 번째는 어떤 작은 일이지만 그것들을 이루고자 하는 끌어당김의 법칙. 또 이제 세 번째는 정말 나의 꿈, 나의 어떤 비전, 이것들을 위한 끌어당김의 법칙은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사람하고 관계, 사람과 사람 관계에 있어서 어떤 끌어당김의 법칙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네, 요거에 대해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서 이런 네 가지 관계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한번 짧게라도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를 어떻게 끌어당기고 그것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적용됐을 때 어떤 일이 있을까? 우리가 자녀들하고 잘 지내고 싶잖아요. 잘 지내고 싶죠. 어리면 어린 대로, 또 성장해서 성인이 되면 또 성인대로 되게 잘 지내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때요? 잘 지내려고 하면 어때요? 잘 지내고 싶다면 어린아이한테도 되게 관심을 갖고 집중을 해야 되죠. 그죠? 집중해야 돼요. 잘 관찰해야죠. 아이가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무엇을 하고 싶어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면서 나는 너랑 잘 지내고 싶어. 나는 너가 나를 통해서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어. 네가 엄마를 통해서 행복하다고 느끼면 좋겠어. 우리 집이 행복하다라고 너가 느꼈으면 좋겠어. 그러면 자꾸 엄마가 너가 나로 인해 행복했으면 좋겠어 하고 생각하고 있다면 어때요? 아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기분 좋을까? 아니면은 또 뭐야? 어떻게 해야 아이가 잘 성장할까 고민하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때요? 자녀도 엄마가 나에게 늘 관심 있고 늘 눈이 나한테 와 있고 좋은 느낌, 좋은 생각으로 자기를 대하면 어때요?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때요? 나는 너랑 너무 매일매일 잘 지낼 거야. 엄마는 너랑 같이 있으면 행복해. 힘든 게 아니고 행복해. 어떤 그런 것들의 메시지를 얘한테 계속 보내는 거예요. 계속. 오늘 나는 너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생각이지만 그 생각에는 엄청난 확신이 들어가고 확신 뒤에는 또 어떤 노력들이 따르거든요. 그러면 어때요? 아이랑 관계가 보이지 않는 힘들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들이 자녀하고 나의 관계를 아주 돈독하게 만들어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너랑 너무 잘 지내. 너랑 있으면 엄마는 너무 행복해. 이런 것들을 계속 메시지를 주는 게 너무 좋죠. 그다음에 이제 이루고자 하는 일을 뭐 그런가 어떤 작은 어떤 뭔가 살면서 여러 가지 작은 잘잘한 일들인데 그게 하나 성취됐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어때? 그것들이 나에게 좋은 일로 다가오고 있어. 아, 그것이 해결이 될 거야. 나는 너무 무척 행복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것을 대하는 태도, 대하는 생각, 이것들이 또 나하고 어떤 타인하고 관계에서 성취가 돼야 되고, 어떤 뭔가 같이 해야지만이 이루어지는 것들은 있다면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계속 갖고, 같이 잘할 거예요. 너하고 나는 너무 뭔가 성취를 할 거야. 그 일로 인해서 너도 좋고 나도 좋을 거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일종의 끌어당김의 법칙. 아니면 내가 혼자 뭔가 이루어낼 거라면, 나는 지금 매일 노력하고 있어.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어. 뭐 이렇게들 생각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정말 이제는 정말 큰 꿈, 정말 꿈, 내 삶의 목표, 인생의 목표, 인생의 뭐 어떤 그 꿈을 이루게 한 비전들은 좀 더 크잖아요. 자잘한 것보다는 좀 더 굵직하죠. 내 삶을 큰 틀로 끌어가는 거. 그것들을 위해서는 정말로 정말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어. 나는 재단을 설립해서 한부모 가정을 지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낼 거야. 해낼 겁니다. 예, 해냅니다. 뭐 이렇게 계속 꿈을 모든 에너지들이 도와주도록. 그러면 다른 에너지만 돕겠어요? 저도 그런 꿈을 갖고 있으면 계속 어떤 노력을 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꿈에 대한 어떤 끌어당김의 법칙, 좋은 에너지를 계속 내가 발생을 하고 만들어내서 다른 좋은 에너지랑 만나게 하는 거. 아, 안 돼. 내 인생은 꼬였어. 나 이제 정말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 왜 난 이렇게 재수가 없지? 그러면 내가 그런 안 좋은 주파수를 내보내면 또 밖에서 안 좋은 주파수가 또 만나서 강력한 힘을 발휘를 하죠. 그럼 어때요? 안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좋은 주파수를 보내라는 거죠. 난 다 될 거야. 해낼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회에 기여할 거야. 이렇게 사회에 봉사할 거야. 이렇게 나는 모든 사람들하고 나눌 거야. 그렇게 하면 좋은 에너지, 좋은 주파수들이 나의 에너지하고 만나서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사람하고 사람 관계도 난 저 사람하고 잘 지내고 싶은데 이상하게 이렇게 뭔가 잘 안 돼. 이랬을 때 어때요? 당신은 나를 좋아하게 될 거고 나도 당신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당신하고 나하고 뭔가 잘 좋은 일을 만들어낼 겁니다. 라고 계속 뭐라고요? 그 관계에 대한 주파수, 끌어당김의 법칙. 저분이 나를 보면은 너무 행복할 거야. 저분이 나하고 뭔가 같이 하고 싶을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제가 또 한 거는 뭐야? 교육사업, 그러니까 그 선한 교육사업자와 같이 일을 한다. 이런 것도 제가 한번 계속 썼던 거거든요. 100번 쓰기에서 선한 교육자가, 교육사업가가 나에게 오고 있다. 그래서 같이 좋은 일을 한다. 이런 것들 또한 관계에다가 넣는 어떤 끌어당김의 법칙이에요. 그럼 어때요? 정말 좋은 사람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 불안해하면서 나한테 오는 사람들 다 이상한 사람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정말 이상한 사람만 온다는 거죠. 자, 제가 다시 정리하면 뭐예요? 내가 좋은 주파수를 애한테도 쏘세요. 가정 안에서 쏘세요. 좋은 주파수. 그러면 아이도 좋은 주파수를 보내고 또 보이지 않는 좋은 주파수가 만나서 아이랑 관계가 너무 좋고 행복한 감정으로 매일매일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루고자 하는 꿈에도 제가 좋은 주파수를 넣으라 그랬죠. 네. 또 꿈, 또 사람 관계에서도 좋은 주파수를 보내세요. 그러면 보이지 않는 다른 좋은 주파수가 같이 힘을 합쳐서 더 큰 좋은 에너지를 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네 가지, 자녀와 또는 자잘한 나의 어떤 작은 목표들, 그 다음에 꿈 또는 비전 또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끌어당김의 법칙, 좋은 주파수를 쏘세요. 예, 이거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